자, 오늘은 그 교육생 교육 내용인데요. 내용인데 디자인 속눈썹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섹시 스타일로 해서 좀 풍성한 거 원한다 했죠.
아, 네.
네, 고개 안 흔들어도 되고. <laughs> 그러니까 풍성하게 하는데 어떻게 들어갈 거냐면 연장과 증모를 같이 넣을 거야. 이해되나?
네.
연장과 증모를 같이 넣는다는 거는 연장은 한 가닥에 한 가닥씩 연장을 한 다음에, 응? 앞쪽은 조금 이렇게 봐봐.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끝으로 갈수록 섹시하게, 끝으로 갈수록 길게 해달라 그랬잖아. 풍성하게. 그러면 앞쪽은 연장으로 들어가고 한 가닥에 한 가닥, 뒤쪽으로 갈수록 한 가닥에 두 가닥, 한 가닥에 세 가닥, 한 가닥에 다섯 가닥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갈수록 풍성해지면서 glamorous하게 바뀌는 그런 디자인 속눈썹 연장 이렇게 오늘 해볼 거거든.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지금 무슨 말인지. 앞쪽에는 연장이 들어가고 들어가면 갈수록 풍성하게 1대2, 1대3, 1대4, 1대5로 뒤쪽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증모로 들어가는 거야. 이해되죠, 고객님?
아, 네.
그렇게 해서 들어갈 건데, 내가 한쪽 눈썹을 이렇게 해가지고 닦고 전처리부터 시작해서 아이패치 붙이는 것까지 해서 이제 붙이는데 어떻게 붙이는지까지 설명하고 나면 네가 할 거야. 오케이? 자, 우선 준비물로 다 준비되어 있고, 보면은 이제 증류수나 손 묻힌 걸로 그 화장을 좀 닦아야 되는데, 고객님한테 화장을 닦을 때는 고객님은 지금 화장을 하고 오셨잖아. 하고 오셨으면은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처음에 오셔가지고 고객님 눈두덩이 위에나 눈 주위는 화장을 지울 수 있는데 괜찮으세요? 여쭤보고, 아, 고객님이 뭐 그 항상 우리가 좀 화장품, 기본 화장품을 놔둬야 되겠지? 고객님이 쓰실 수 있게 기본 화장품은 배치되어 있고 비비크림이나 선크림 다 준비되어 있는데 화장 좀 닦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닦는 이유는 우선은 속눈썹 사이사이에 화장품이 묻어 있으면 불순물이 묻어 있거나 이물질이 묻어 있는 거기 때문에 속눈썹 연장을 그 위에 바로 했을 때 잘 접착도 되지 않지만 빨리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요걸 잘 깨끗하게 닦아줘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줘야 돼. 이해되죠? 자, 닦아되죠?
네.
닦을게요. 자, 이렇게 닦은 다음에 이렇게 그 우리가 솜으로 이용해서 속눈썹을 닦는다 치더라도 여기 속눈썹 사이사이에는 이물질이 많이 끼어 있거든, 생각보다. 특히 이제 화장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 선크림, 그 다음 팩트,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그 섀도우 이런 것들이 많이 묻어 있어. 그걸 깨끗이 제거해 줘야 돼. 그럼 만약에 제거하다가 보면 안쪽에 여기 보면 생각보다 이런 안쪽 부위에 엄청나게 이렇게 그 섀도우 같은 게 많이 묻어 있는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그 우리 화장 지우는 리무버를 사용해 가지고 좀 닦아낸 다음에, 한쪽은 네가 해, 한쪽은 내가 할게. 닦아낸 다음에 전처리 우리 사용하죠. 전처리의 효과는 뭐라?
설명했잖아. 전처리는 왜 사용하는 거지?
유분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유분기 제거하고 또
잔여물.
잔여물, 유분 제거에다가 불순물 제거하고 속눈썹 자체의 유분을 제거해주면서 매트해지잖아. 매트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속눈썹을 붙여야 잘 붙는다 했지. 말 그대로 그 먼지 묻은 선반에 테이프를 딱 붙였을 때 테이프가 잘 떨어지잖아. 근데 먼지를 깨끗하게 닦고 물기를 싹 말린 다음에 테이프를 붙이면 어떻게 돼? 접착력이 깨끗하게 쫙 붙어가지고 안 떨어지지. 그거나 똑같은 거거든. 그래서 전처리를 합니다. 전처리 할게요.
네.
전처리는 저기 퍼프 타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는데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해서 아래 위로 깨끗이 닦아줘요. 오케이. 불편한 거 없죠?
네.
닦고 나면은 요거는 일회용으로 버려주셔야 돼요. 또 쓰면 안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아이 패치. 아이 패치 효과는 뭐라고? 아이 패치를 붙이는 이유는
눈 밑에 에센스
효과를 주고,
그 다음에 아래 속눈썹이 붙는 걸 방지하고.
막아주고, 그리고 시술의 용이함. 자, 아이 패치를 붙이는 이유는 뭐냐? 눈 밑에 보면은 눈 밑에 under eyelash 보호를 해주고, 자, 언더 붙이는 거 봐봐. 이렇게 걸러내고, 이렇게 밑에 속눈썹을 쭉 해서 너무 이렇게 밀착해서 붙이지 말고 조금 띄워. 조금 띄워서 이렇게 붙여. 오케이? 조금 띄워서 붙여도 되는데, 안으로 딱 붙여도 되긴 한데 너무 그러면은 고객님이 좀 힘들 수 있거든. 근데 나는 또 3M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붙일 거란 말이야. 그래서 너무 밀착해서 붙이지 말고 요 정도로만 봐봐. 요렇게 붙여주고, 자, 아이 패치 효과는 눈 밑 언더 래쉬 보호와 그리고 눈 밑 주름 방지, 주름, 그 다음에 시술의 용이함. 시술의 용이함이 뭐지? 위에서 쳐다봤을 때 봐봐. 속눈썹이 잘 보이잖아. 하얀색이 바탕이 돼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자, 이걸 아이 패치를 붙인 다음에 아이 패치만 활용해서 해도 되는데, 아이 패치만 흔들지 말고 아이 패치만 하다 보면 이렇게 들어 올리다 보면 밑에가 또 속눈썹이 잘 자란 것들이 올라올 수 있어. 요거를 갖다 올라오는 거를, 자, 눈꽃 끝에 너무 밀어 넣지 말고 요 정도로 너무 밀어 넣지 마. 안 불편하죠?
네.
그리고 요걸 요렇게 많이 붙이는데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그냥 살짝 안으로 밀어 넣어도 돼. 앞꼬리는. 생각보다 이렇게 하는 게 더 고객님은 안 불편하거든. 불편한 거 없죠?
네.
요렇게 깨끗하게 붙여 놓은 다음에, 자, 눈두덩이 위에 테이프를 부착을 해도 되고 안 부착해도 되는데, 이분은 언더에 아이 패치를 부착을 하고 나니까 밑으로 속눈썹이 많이 처지잖아. 그래서 붙잖아. 그러면은 좀 붙이기가 힘들어지거든. 아니면 또 내 막 손으로 이렇게 올려줘야 돼. 그러다 보면은 글루 가스가 스며들어서 따가울 수도 있거든. 그럼 고정을 해주는 게 좋겠지. 이렇게 해서 살짝 끝만, 이렇게 끝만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해되네요?
불편한 거 없죠?
네.
살짝 살짝. 테이프가 너무 강렬하면 아프니까 통통 쳐서 살짝 끌어올려주고, 끌어올려주고 이렇게. 오케이. 자, 한쪽이 세팅이 끝났으면 한쪽 눈은 어떻게 하냐면, 고객님들이 우리가 조명을 켜잖아, 이렇게. 그럼 조명이 밝아지면 이쪽 눈은 너무 밝지? 너무 밝죠?
네.
그래서 조명을 조금 약하게 한 다음에 좀 이렇게 편하게 해드리기 위해서는 한쪽 눈을 살짝 가려 놓는 것도 괜찮아. 이렇게 가려놓고 시작해도 되는데 불편하다 싶으면 내리고 그대로 가린 상태에서 들어갈게요. 아까 모는 조금 glamorous하고 풍성한 거 원하신다 그러셔가지고 12까지 하기로 했잖아. 그죠? 12까지 모 세팅하고 다시 들어가자. 자, 우선은 연장부터 들어갈게. 연장은 어떻게 들어가냐면, 우리 TV 보면, 우리 동영상 하나씩 보면 볼펜 하나만 갖다 줘. 빨간색 저기야. 너 파란색 줘. 다른 데 막 보니까 체크해서 하는 거 봤지, 동영상. 그 체크도 우리도 한번 해보자. 자, 앞쪽 부분하고 요까지 해서 10 10mm 하기로 했지. 그 다음에 중간 라인, top line까지 11. 그지? 나머지는 어떻게 12를 붙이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싱글모로 붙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더블 2D, 그 다음에 요거는 3D 이렇게 해서 2개, 3개 이런 식으로 들어가 보자고. 이해되지? 이렇게 네가 모르겠으면 앞에 체크해 놓고 해도 되거든. 동영상 많이 나온다. 그것도 많이 바래. 그러면 어떻게 10, 11, 12를 붙이는데 싱글모로 쫙 갔다가 11 부분에 뭐 붙여라고? 한번 더블 모 연장으로, 그러니까 증모로 더 붙이고 12는 3개, 3개짜리 그 뭐지?
네.
그 뭐 3D 아니면은 3개, 한 모에 3개씩 해가지고 증모로 그렇게 들어가는 건데, 네가 모르겠으면 아이패치 이렇게 체크해 놓고 해도 된다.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처음이니까 많이 해보면은 어떤 게 생기냐면, 아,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게 요령이 생기는데 지금 이제 처음이잖아. 그러면 디자인을 모르겠으면 이렇게 적어 놓고 해라고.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앞쪽은 보면 요게 10, 11, 12. 요게 싱글모예요. 싱글모. 싱글모를 활용해 가지고 연장해서 증모까지 오늘 디자인해서 한번 해보자. 잘 봐요. 적지 말고 안 적어도 돼. 나중에 다시 설명해 줄게. 찍어서 모근부분을 해야 돼.
두 개 붙었지? 그러면 11쪽에 지금 싱글모 하나에 하나지. 여기는 뭐라고? 연장. 맞아, 아니야?
네.
연장을 이렇게 붙여. 그지?
네.
자, 여기까지 붙였지?
네.
자, 연장을 여기까지 했으면 그 다음에 11 들어가야 될 부분, 이 부분이지. 11을 우선 연장으로 해. 자, 모르겠으면 하나에 한 번 뗄 때 자기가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뗄 수 있으면 떼도 돼. 그지? 근데 한꺼번에 두 개가 떼질까? 처음이라서 안 되겠지?
네.
나는 봐봐, 한 번에 두 개씩 떼지잖아. 그지?
네.
떼지지?
네.
그러면 이게 증모가 돼.
네.
근데 자기는 지금 한 번에 두 개씩 떼기가 힘들잖아.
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에 하나를 붙여.
네.
붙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또 하나를 더 붙이는 거야.
네.
이렇게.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네.
자, 이게 뭐라고?
증모.
증모 1대2다. 자, 11은 1대2로 가는 거야.
네. 네.
오케이?
네.
묵은보다 하고. 뗄 수 있으면 눈두덩이 위에 있는 건 안 붙이는 게 좋긴 한데 숱이 원체 없으셔서 다 붙이자. 알았죠? 자, 이렇게 1대2. 이거 하나만 떼서 하나만 붙였으면 또 하나 더 떼서 붙이면 되겠지, 위에다가.
네.
자, 이렇게 했지. 그럼 이제 뒤로 갈수록 12를 붙여야 되잖아. 봐봐, 앞에는 싱글모가 붙었고 뒤에는 더블모가 붙었다. 그지?
네.
뭐 별로 어색하거나 그렇진 않지?
네.
살짝 뗄게. 잘 보이도록. 그 다음에 뒤로 갈수록 어떻게? 1대2, 1대3으로 섞어서 붙여줘. 증모를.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요렇게 봐봐. 자, 한 개가 떨어졌으면 한 개 붙이고 또 하나 더 붙이고, 그지? 고개 잠깐만요. 이해되나? 자, 요거는 아이패치 활용도 이렇게 이동해도 된다 그랬지? 두 개를 뗐어. 그지? 세 개자. 세 개. 트리플처럼. 두 개 나왔지? 자, 하나만 붙이면 어떻게 해라? 또 하나를 더 떼서 살짝. 오케이?
네.
그러니까 이렇게 붙이는 건 뭐냐면 좀 이렇게 끝으로 갈수록 좀 풍성하고 glamorous하고 좀 이렇게 티가 나는 걸 원하시는 분이잖아.
네.
원하시는 분인데 이게 2D, 3D 우리 쓰는 거 있잖아.
네.
그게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싱글모를 활용해 가지고 하면 되는 거라.
음.
근데 2D, 3D가 있는 사람들은 섞어서 써도 되겠지. 근데 뭐가 좀 비슷할 경우에, 뭐 이렇게 원사가 좀 비슷할 경우에는 괜찮은데, 원사 자체가 딱 확연하게 눈에 차이가 나도록 달라져 버리면은 붙였을 때도 안 이뻐. 이해되나 무슨 말인지. 응.
보이나? 이렇게. 괜찮지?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더 붙인 다음에 끝을 좀 더 풍성하게 원하면 3D를 좀 섞어보자. 이해되십니까?
네.
우리가 러시안 볼륨이라고도 많이 하지. 근데 이거는 그냥 증모다. 러시안 볼륨 아니고.
네.
증모와 러시안 볼륨 똑같은데 여러 개를 떼서 붙이는 게 똑같은 긴 한데 기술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어. 알았죠?
네.
오케이. 자, 끝을 이렇게 좀 해놨으면 우선 요거 치우고, 지금 보면은 봐봐. 모근보 다 돼 있고 끝으로 좀 이게 앞에는 증모 그 연장이고 뒤로 갈수록 증모를 좀 해놨거든. 그러고 난 다음에 자, 3D입니다. 3D. 3D 12. 우리가 여기를 12를 붙이기로 했잖아. 그지?
네.
응. 안 붙노. 3D를 끝으로 해서 한 줄 정도를 섞어요. 그러니까 객단가를 올릴 때도 이걸 이제 섞어줌으로써 5,000원에서 10,000원을 추가 비용을 더 받을 수 있거든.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데가 요즘 별로 없지? 뭐 이렇게 아이패치 사면은 얼마 추가돼요? 뭐 10장 사놓고 쓰세요. 이런 데가 없지? 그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숱이 많이 없으셔가지고 조금 풍성하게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분은. 그지? 자, 위에서 내려봤을 때 이 부분 봐봐. 이 부분이 굉장히 미흡하지? 약하다고 느낌이 오지? 그지? 응. 자, 이쪽을 또 3D로 11로 조금만 채웁시다. 자, 됐어. 렌즈 꼈어요?
아, 네.
우선은 렌즈를 꼈기 때문에 바로 눈을 뜨고 양쪽 비교 한번 해보자.
아, 눈 뜰까요?
잠시만요. 조금만.
자, 떠보세요. 크게 빡 뜨세요. 자, 끝으로 갈수록 조금 이렇게 진하게 보이지? 어때? 느낌이. 요 중간이 조금 땜빵이 있어가지고 좀 비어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가지치기를 한다 치더라도 하루 만에 떨어지거든. 그냥 요 부분은 이제 고객님이 알아들을 수 있게 여기에 조금 땜빵이 있는 거는 고객님 뭐가 없어서 못 붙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 오케이? 요렇게 눈 떠보세요. 오케이. 거울 한번 보여드릴까? 거울 없어? 예쁘게 잘 나왔어.
어,
자, 한쪽과 안 한쪽의 차이. 요거 붙이는데 한 5분 정도? 5분? 10분 조금 안 걸렸어요. 근데 증모수술로 해서 끝은 좀 진하게 넣었고 앞쪽은 싱글모로 해가지고 하나씩 넣었거든.
네.
눈 떠봐요. 다시 이렇게. 자, 보세요. 직접.
아, 예쁘네요.
예쁘죠?
네.
오케이.
음,
그러면 이쪽은 우리 쌤이 시술을 할 건데 내가 옆에서 계속 지켜볼게요.
네.
적당히 끌어올려. 적당히. 너무 끌어올리면 속눈썹이 바닥 서 보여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다. 눈높이에서. 오케이, 됐어. 글루통 위치 편한 곳에 하는데 아직 손놀림이 쉽지 않으니까 그냥 여기 놔두고 쓰자. 거기 놔두고 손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그리고 제품 준비한 거 올리고 싱글모. 떨지 말고.
네.
자, 앞쪽에 내가 그림 그리듯이 시안을 잡아야지. 볼펜 체크 좀 해주실래요? 너무 많이 갔잖아. 그래, 중간, topline 중간인데 너무 많이 갔잖아.
탑라인.
지금 여기까지, 앞쪽까지 와야지. 너무 많이 갔다.
네.
그렇지. 쫙 꺼. 위로 표시나게. 그까지. 그리고 또 열라인 10 앞쪽에 조금 짧게 잡고. 그렇지. 쫙 꺼. 알겠지? 끝에. 아웃라인.
네.
꺼. 옆으로. 그렇지. 해. 이제. 대충 그림 알겠지?
네.
보시면 모근보호 다 됐지? 모근보호 보이지? 다 된 거.
네.
오케이. 앞쪽에. 자, 빨리 해라, 빨리. 카메라 불편하진 않지?
네.
인라인부터 시작해보세요.
핀셋 잡는 거 알지? 살짝 꺾어. 응. 사장님 반품은 내일 드릴게요. 네, 반품만. 그 제품은 그냥 주고 가시고요. 세워. 그렇지. 됐어. 잘하네. 자, 싱글모로 하나씩 다 붙인 다음에 좀 이따가 직모로 들어가자. 11, 12. 하나씩 꺼내라, 단뜨기. 네가 안 보인, 이제 다 붙였다 싶으면 한 개씩 빼. 핀셋으로. 무슨 말인지 이해했나? 하고 우선 보이는 것만 one hand로 딱 하고. 그렇지. 없으면은 찾아. 아니면 빼, 한 개를. 없으면 딴 거 해. 집착 버리고 왜 계속 그걸 <laughs> 찾으려고도 그래. <laughs> 아니, 없으면 안 보이면 또 다음에 좀 이따 보인단 말이야. 그래, 하나 더 끄집어내고. 그렇지. 보이는 것부터 붙이고 나서 나중에 찾으면 또 찾아진다니까. 이해되십니까요? 왜 계속 집착을 해? 한 물을 찾으려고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집착하지 말라니까. 그럼 더 못해. 알겠나?
네.
왜 떨어 또 갑자기.
혼나서.
<laughs> 혼나서 혼난 게 아니잖아. 말한 거잖아. 못하면 야단만데 이야기했지?
네.
보이는 게 없으면 한 단씩 꺼집어내. 단뜨기에서.
네.
그래, 하나 끄집어내고. 그렇지. 자, 이쪽이 제가 한쪽이고, 자, 이쪽이 교육생이 한쪽. 자, 윗단에 조금 붙이는 바람에 윗단이 좀 지그재그 돼 있네요. 요거 조금 수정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윗단이 하나 들어가 있네. 요것도 나중에 수정하면 될 것 같고. 다 됐습니다. 수고했어요.